안녕하세요. 세일즈명인TV 용쌤입니다. 영업은 본인이 원하는 결과나 목표를 달성하게 되면 큰 보상이 있고 이제 만족도도 높은 직업이고요. 반면에 불안정성과 불안감이 존재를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영업을 불안해하지 않고 잘하고 싶다면 피부관리 말고 입구관리부터 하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루는 내용은요, 영업 분야에 계신 분들이 이거 당연한 얘기 아니야 라고 하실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당연한 게 가장 어려운 거죠. 영업에서 이제 고성과자, 하이 퍼포머들은 이 당연한 것들을 꾸준하게, 그렇죠? 꾸준하게 습관처럼 해오기 때문에 고성과자고 다른 사람과 차이가 나는 겁니다. 내가 실제로 이걸 지금 잘하고 있는지 좀 벗어난 게 아닌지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도 있어요. 제가 몇 달 전에 대한민국 영업직을 한번 정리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다양한 분야의 영업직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기본적으로 거래처를 대상으로 하는 루트 세일즈가 있고, 고객과 접점에서 이렇게 전통적인 정통 세일즈 파트 크게 뒤에 두 개로 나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쩌거나 좀 분야가 틀려도 적용할 것이 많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영업이 일반적으로 어렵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자, 첫 번째는 아마 이걸 꽂으실 거예요. 이 불안정한 수입이에요. 정해진 월급이 나오고 때 되면 연봉 인상이 되고, 그죠? 적지만 안정적이다라는 느낌이 있지만, 영업은 뭔가 큰 성과가 나기도 하지만 뭔가 불안한 거예요. 매월 수입이 들쭉날쭉하고 잘 되면은 많이 받고 못 되면은 적게 받고, 이게 불안한 거죠. 네, 이건 뭐 당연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고객의 거절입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거는 뭐 서로 입장 차이가 좀 있는데, 고객의 거절도 사실은 영업이 어려운 이유이기도 하죠. 자, 그 다음에 뭐냐면, 야, 나는 갑이고 싶은데 영원한 을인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저는 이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다고, 이제 물론 저희 생각이기도 하죠. 자, 영업이 이렇게 어렵다고 생각되는 이유가 이 세 가지인데, 자, 한번 볼게요. 목표한 대로 성과만 낼 수만 있다면 아까 말씀드린 불안정한 수입, 고객의 거절, 영원한 을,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니죠. 순위에서 밀리는 겁니다. 그래서 목표한 대로 성과만 낼 수 있다면 영업은 사실 고액 연봉이 가능한 전문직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전을 하지만 또 이렇게 실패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업을 떠나시는 분들이 계신 거죠. 물론 오랫동안 잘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그러면 영업의 불안감을 해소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뭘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키워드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뭐냐면 예측 가능성을 확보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이번 달에 나의 결과, 나의 보수, 그 다음 3개월 뒤, 6개월 뒤, 1년 뒤에 내가 얼마만큼 잘하고 얼마만큼 받을 수, 또 벌 수 있는지가 예측 가능하다면 이 불안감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영업이 우리가 불안하다고 얘기하는 첫 번째는 뭐냐면 예측 가능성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영업 오랫동안 잘하시는 분들이, 고수들은 이 예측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또 영업을 잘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마 이거 공감하실 거예요. 이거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너무 불안한 직업 같은데 이거 되게 즐겁게 잘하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그들은 예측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은 예측 가능성 확보를 위해 뭘 해야 되냐면 바로 이겁니다. 입구관리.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렸듯이 입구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자, 제가 이걸 한번 정의를 내려봤어요. 원하는 목표를 출구라는 개념으로 보고요. 그 목표, 출구를 향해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가장 핵심적인 활동을 입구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풋이 잘 돼야 아웃풋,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이 개념이죠. 자, 그럼 입구관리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계약이라고 하는 것들은 상담을 통해서 이제 계약이 일어납니다. 물론 처음 만나서 상담하고 계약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인 분야마다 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상담은 두 번 나눠서 있다고 이제 가정을 하는 거고, 실제로 이런 상담들이 많죠. 자, 1차 상담에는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거나 니즈를 확장하는 그런 상담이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객과 대화를 나누고 고객의 니즈를 파악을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만남, 2차 상담에서 상품을 제안하고 이제 계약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노멀한 프로세스라고 이제 봐야 되는데, 자, 그러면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그 앞단에 어떤 과정이 있죠? 네, 약속을 잡아야 되는 거죠. 자, 전화로 약속을 잡는 TA, 직접 잡는 다이렉트 어프로치, 그 다음에 SNS를 통한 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효율적이냐 효과적이냐 이건 다음에 다루겠습니다. 일단은 상담 약속 잡기가 그 전에 이제 선행돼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약속을 잡기 위해서는 가망 고객의 list up이 좀 되어 있었고, 그러면 이 만날 사람이라고 하는 이 가망 고객은 기존의 기고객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소개받은 고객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DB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개척해서 내가 발굴해낸 고객일 수도 있어요. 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자, 그 시작은 뭐다? 상담 약속을 잡는 것부터 계약까지 이루어진다는 거죠. 자, 입구 관리는 어떤 개념이냐면 한번 볼게요. 각자마다 내가 상담을 해서 계약을 하는 성사율, 계약률이 다 다릅니다. 그죠? 다 다릅니다. 스킬이 좋거나 경험이 많거나 상담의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은 상담을 10명 했는데 7명, 8명 고객으로 모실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은 10명을 했는데 한 분을 이제 고객으로 모실 수 있는 거. 자, 그래서 예를 한번 들은 겁니다. 내가 이제 계약을 두 분을 이제 계약을 하기 위해서 내 데이터를 봤더니 한번 통계를 한번 여러분들이 내보세요. 나의 통계를. 자, 그러면 이제 2차 상담이라는 거를 이제 상품을 제안하는 상담이 5명을 했더니 반수 조금 못 되게 한 40% 정도인 2명이 계약이 되더라라는 통계를 여러분들이 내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1차 상담에서 2차 상담은 뭐냐? 반 정도. 그러니까 1차 상담을 10명을 했을 때 반 정도 50%만 2차 상담에 임하고 결론은 고객이 두 분이 되더라. 그러니까 20%의 통계를 갖고 있는 거죠. 어떤 분은 30%, 또 능수능란한 분은 그 이상 50%, 60%일 수도 있습니다. 경험이 많으면. 자, 100%인 분도 있을까요? 예. 그런 분들이 있으면 좀 소개 좀 해주세요. 한번 만나 뵙고 싶네요. 자, 기본적으로 나의 데이터를 좀 가지고요. 자, 그럼 그 앞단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럼 이겁니다. 내가 10명을 상담을 실제로 하기 위해서는 약속을 몇 개를 잡아야 되냐면 한 15개 정도는 잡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보통 30%는 연기되거나 취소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결론이 나왔어요. 15명 정도 내가 상담 약속을 잡으면 5명은 날아가고 연기되는 거죠. 10명을 상담하면 나는 2명을 계약을 하는구나. 고객으로 모실 수 있구나. 아, 나는 10명을 상담하면 3명을 할 수 있구나. 4명을 고객으로 모실 수 있구나. 이거는 상담 대비 뭐죠? 1차 상담 대비 계약률이죠. 이 데이터를 한번 내보시면 예측 가능성을 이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세스에서 가장 핵심은 뭐냐? Control key point, 그러니까 입구 관리의 핵심 팩터는 뭐냐? 바로 상담 약속을 잡는 겁니다. 자, 어떤 분은 이거를 한 달 동안 할 것인지, 어떤 분은 일주일 동안 할 것인지 결과값은 다르겠죠. 자, 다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입구 관리는 어떻게 해보시냐? 이게 습관화되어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첫 번째, 원하는 목표를 수치화하는 겁니다. 추상적인 목표를 갖고 있어서 달성이 되는 게 아니죠. 자, 그럼 다음은 뭐냐면 이것을 주간 단위로, 수치한 걸 주간 단위로 나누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계약 건수로 이제 환산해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활동 지수를 한번 적용해 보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이제 상담 대비 계약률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입구관리 핵심 팩터를 필수적으로 달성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한 달에 목표를 1,000만 원 정도의 보수를 받고 싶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이걸 주간 단위로 나눠봤더니 4주 계산하면 250만 원인데, 자, 여기서 분야별로 상품별로, 그죠? 한 건당 얼마를 받는지는 다 달라요. 그러니까 그거는 각자가 계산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분 같은 경우는 내가 보통 한 건 정도에 125만 원 버는, 이게 벌 수 있는 이런 솔루션이 있다면 이건 뭐냐? 주에 두 건 정도 하면 내가 250만 원을 맞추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자, 활동지수를 계산했더니 나는 1차 상담을 그러면 10개를 해야 된다. 나는 1차 상담 대비 계약률이 20%니까 오케이, 그러면 10건 해야 되겠다. 그러면 뭐 한다? 나는 그러면 매주 15명께 전화를 해서 상담 약속을 잡으면 5개 30% 날아가고 결국은 두 건이 계약을 해서 월 250만 원, 4주면 1000만 원 정도가 달성이 되는구나 라고 예측 가능성이 나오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 프로들은요, 주 마감을 합니다. 주 마감이 피곤하고 프레스가 있는 게 아니고요, 훨씬 안정적인 거죠. 보통의 일반적인 아마추어들은 어떻게 하죠? 월 마감을 합니다. 그렇죠? 월말에 마감한다고 난리예요. 그리고 그거 끝나면 좀 루즈해지고 loosen해지고 월초에 한가했다가 또 월말에 바쁘고, 이 계속 반복된 패턴이 훨씬 더 프레스가 많거든요. 매주 이렇게 활동 팩터를 정하고요, 입구 관리가 되어진다면 굉장히 안정적이게 비즈니스가 이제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영업의 불안정성을 해소하고 롱런하는 비결, 결과의 예측 가능성을 확보하라. 그 얘기고요. 정리하자면 그게 입구 관리가 되어야 된다. 자, 입구 관리는 뭐다? 여러분, 다음 주 상담 약속 잡기를 꾸준히 해내는 겁니다. 이게 내가 10명을 할지 5명을 할지 15명을 약속을 잡을지는 여러분들이 달성 가능한 여러분들의 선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결정할 문제입니다. 이걸 만일에 매주 꾸준하게 할 수만 있다면 사실은 안정적으로 영업을 할 수 있고요. 영업을 오랫동안 5년, 10년, 15년, 20년 그 이상 안정적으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겁니다. 결론은 이걸 누구과 꾸준히 하느냐 마느냐의 게임이 바로 영업이죠. 오랫동안 영업을 좀 잘하시는 분들은 이게 몸에 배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기복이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영업이 잘 안 되시거나 불안하시는 분들도, 또는 지금 이런 기본적인 베이직한 패턴에서 벗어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이 영상을 보시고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본인의 활동 어떤 지표, 지수도 계산하시고 예측 가능한 한, 예측 가능성이 있는 이런 패턴으로 활동 패턴을 바꿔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 도움 많이 되셨나요? 고맙습니다. 자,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